아까 워렌 버핏 스승인 벤자민 그레이엄 투자 비법도 알려주신다고요?
가치 투자를 정립시키신 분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분은 1894년에 영국의 그 사업가 부부 사이에서 태어났어요. 근데 9살 때 아버님이 돌아가세요. 윌리엄 오닐도 아버님이 일찍 돌아가셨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벤자민 그레이엄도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는데, 아버님이 일찍 돌아가신 분들 중에 명인이 많습니다.
어릴 때부터 약간 생계에 대한 고민을 하셨던 분들이죠.
그렇죠. 그런 고민도 있어야 되고, 이제 이런 분들이 자꾸 습관이 되면서 자기 유지 관리를 해야 되니까 아마 그런 촉이 많이 발달이 된 것 같아요. 1919년도 25살 나이에 그때 돈으로 무려 60만 불, 지금으로 따지면 몇백억 될 것 같아요. 엄청난 돈을 받으니까, 아니 25살 먹은 애가 왜 이렇게 돈을 많이 받아? 이래가지고 그때도 되게 유명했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32살에 어린 나이에 그레이엄 뉴먼이라는 투자사를 만들었고, 특히 이때 대공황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게 살았지만은 사실 미국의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30년도 이후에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갔는데 그 기간 동안에 매년 20% 이상 엄청난 수익을 냈었죠.
네. 아니, 지금도 20% 수익률을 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연평균 수익률이 20%라고요?
그렇죠. 대단한 거죠, 정말.
네, 정말 대단하네요. 아니, 이렇게 세간의 주목을 끌던 분이라면 워렌 버핏 말고도 다른 제자들이 또 있겠네요?
그 벤자민 그레이엄 사단이 어마어마하죠.
사단까지 있었어요?
예, 잘 아시는?
워렌 버핏!
그렇죠. 워렌 버핏의 동네 형?
되게 알고 보면 재밌는 그런 친구 관계들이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이게 바로 이제 유유상종이라고, 예, 끼리끼리 모인다고 그러죠.
아무래도 좋은 동네로 이사 가야 될까 봐요. 저도 그런 친구들 너무 갖고 싶네요. 오늘 고수외전은 상상 불가 환상적인 수익률을 자랑하는 폭풍 수익률의 조선일 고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가치 투자의 창시자 벤자민 그레이엄은 과연 무엇을 기준으로 투자했을지도 궁금한데요. 조선일 고수의 투자 백미, 그 다음은 뭘까요?
예, 주당 순이익으로 수익을 내는 것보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바로 손실 관리를 하는 겁니다.
아니, 수익보다 손실 관리를 먼저 하라고요?
그렇죠. 워렌 버핏이나 워렌 버핏의 스승인 벤자민 그레이엄도 첫 번째 원칙이 손해를 보지 마라. 원금을 지켜라고요.
아, 일단 마이너스를 경계하는 거군요.
그렇죠. 두 번째 원칙이 뭐겠어요? 뭘까요?
수익을 내야죠, 이제.
예, 첫 번째 원칙을 지켜라. 그다음에 세 번째 원칙은 뭐겠어요?
첫 번째랑 두 번째 원칙을 지켜라.
그렇죠. 두 번째 원칙을 지켜라. 결국 뭐냐면 손해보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예, 그 정도로 손실 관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얘기죠.
아니, 근데 말은 쉽지만 마음처럼 잘 안 되는 게 또 손실관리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주당 순이익을 또 관심 있게 지켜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EPS를 봐야 되는데 EPS가 꾸준히 증가하는 회사들은 좋은 거겠죠.
아니, 그럼 벤자민 그레이엄은 주당 순이익으로 어떻게 손실 관리를 했을까요?
보통 보면 ROE가 이제 10% 이상 꾸준히 증가하는 기업들을 확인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EPS도 꼭 확인을 했어요.
네.
벤자민 그레이엄이 투자하는 방법대로 워렌 버핏이 투자해서 수익을 대박냈던 종목 중에 하나가 맥도날드입니다. 야, 차트 끝내줍니다. 이 종목을 원래 1달러도 되기 전에 이제 투자를 했는데 8월 7일 날 금액이 216달러죠. 야, 몇 배입니까 이게?
네.
엄청나죠? 그러니까 맨날 아침마다 그냥 햄버거를 먹는 거예요.
사랑할 수밖에 없겠네요, 맥도날드를.
그렇죠. 예.
그렇다면 조금이라도 본인이 정한 기준에 못 미치면 투자를 안 했던 건가요?
이분들은 10%가 넘지 않으면 투자를 안 했습니다.
자기 자본이익률 ROE는 10%, 그럼 주당 순이익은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요?
1년이 4분기잖아요. 그러니까 전분기보다 이번 분기가 5% 이상 높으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4번이니까 5 곱하기 4는 20%죠. 근데 저는 욕심이 좀 많아. 그래서 5%를 더해서 25% 이상 1년에 넘어가면 좋은 회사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실제 고수님이 투자하셨던 종목 중 이런 사례를 적용한 사례가 있을까요?
엄청 많은데 몇 개만 갖고 나왔어요.
네.
지금 현재 이름은 서현인데 예전에는 한일이화 자동차 부품 업체로 현대차와 기아차의 1차 밴드인데요.
네.
야, 이 회사 차트 보세요. 끝내주죠. 이 회사를 저희가 이제 2013년도 3월 8일 날 5,000원에 매수를 해서 2014년 8월 20일 날 홀딩스 바뀐 다음에 꼭지를 찍을 때 끝까지 못 갖고 있었고 제가 2만 원대 매도를 해서 300% 정도 수익을 냈는데 EPS 보이시죠?
네.
보면은 그때 2012년도에 1,217원을 냈다가 2013년도에 1,887원, 2014년도에 8,100원 꼭지를 딱 찍었죠. 꼭지를 찍고 난 다음에 우리가 딱 파니까 그대로 무너지면서 현재는 지금 마이너스입니다.
아, 그렇군요. 정말 타이밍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서연에 이어서 그 다음 준비된 차트는 모두가 좀 아는 종목이죠. 카카오네요.
그렇죠. 원래 다음 커뮤니케이션이었죠. 예, 다음에서 카카오로 합병되기 전에 이제 이 회사를 공략을 했어요.
네, 그렇죠.
이 회사가 엄청나게 EPS가 좋았습니다. 원래 좋았는데 이 많은 분들이 보통 이제 5만 원 이상 올라가면 비싸다고 생각하고 급등이 안 나온다고 생각하잖아요.
네.
그거는 여러분들 오만입니다. 잘못 판단하신 거예요. 예.
오판이에요.
오판이죠. 네. 만만의 콩떡입니다. 네. 2014년도에 지금 보면은 6월 달에 바닥을 딱 찍고 난 다음에 급등이 나와갖고 18만 원까지 스트레이트로 갔죠.
그죠?
네, 그러네요.
차트가. 이때는 이슈가 있긴 했는데 저희가 이제 공략했던 자리를 보면 2013년도에 EPS가 얼마죠? 4,860원, 그죠?
네네네.
그 다음에 2014년도에 6,100원.
네.
이 두 기간 동안에 원래 그전에도 꾸준하게 이제 8,000원 이렇게 했었어요. 굉장히 이렇게 많이 벌었었는데 성장성이 있고 하다 보니까 그때 저희가 투자를 했었는데 이때 엄청나게 단기적으로 수익을 한 120% 이렇게 내고 매도를 한 기억이 있죠. 이때는 뭐 단기 투자도 했었어요, 저희가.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아프리카 TV가 차트가 준비되어 있네요.
그렇죠. 제가 투자하면서 이렇게 배 아파 해본 적이 별로 없어요.
워낙 환상적인 수익률을 자랑하시잖아요.
근데 그렇죠. 근데 이 아프리카 TV는 매도한 다음에 지금도 배가 아파요. 네, 왜 그러냐면 자, 보세요.
왜요? 언제 매도하셨길래 대체?
차트를 지금 보면 2013년도 3월 12일 날 7,200원에 매수를 해서 2014년도 3월 21일 날 25,000원에 매도를 했어요.
네. 네. 네.
무려 242%죠.
네, 이것만 해도 되게 환상적인 수익률인데요?
대단한데 얘가 얼마 전에 2019년도 5월 16일 날 72,000원까지 매수한 가격의 10배까지 간 거죠. 이러니까 배가 아파요, 안 아파요? 그죠? 예, 그래서 저도 이제 매도하고 난 다음에 느낀 게 꾸준하게 EPS가 증가하고 있는 기업은 팔면 안 된다. 예, 그거를 제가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정말 이거 배가 아플만 하네요.
그죠?
어린 날의 워렌 버핏과 같은 그런 아쉬움이 남네요. 그렇다면 이거는 조금 어리석은 질문일 수도 있는데 ROE랑 EPS랑 어느 게 더 중요하다고 보시나요?
우리 MC님은 엄마가 좋아요, 아빠가 좋아요?
전 제가 좋아요.
잘 피해 가시는데요.
<laughs>
첫 번째 시간에 윌리엄 오닐이 캔슬림 했잖아요.
네, 맞아요.
그때는 EPS를 보고 ROE를 봤죠. 오늘은 벤자민 그레이엄이 ROE를 보고 EPS를 봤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하고 똑같은 거예요.
먼저 보는 거는 사실 중요하지 않고 둘 다 보는 게 중요하다.
그렇죠. 역시 현명하시네.
EPS랑 ROE, 네, 우열을 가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